하나, 둘, 아! 공기 안 된다. 공기 아까 안 먹어도 상관없잖아. 아, 그럼요. 아까부터 안 됐어. 어, 알아, 알아. 잠깐만. 일, 이, 삼, 사. 한 번 더 해야 돼. 녹음이 안 됐대. 녹화, 녹화가.
시작.
오빠야, 조금 앉아. 이준이 승우 옆에 얼굴 붙여. 또 다, 조금 앉아. 자. 아, 잘 나온다. 더 잘 나온다.
축하합니다.
야, 훈경아, 너 옷을 벗었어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양우 생일 축하합니다. 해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한 번 더 해야지. 그 노래 길지. 아따, 이준이 열심히 불어요.
목소리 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행복했단 걸 그 사실까지 나쁘게 추억 말아요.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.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하겠지만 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. 아직도 잘 모르겠어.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.
이준이. 의심 강아지, 이준이 의심 강아지. 하나, 둘, 시작.
잘 자요 안녕 그 말 끝으로 흐른 시간은 오랜 날 같았어. 우린 서로에게 깊어져 있었고 난 그게 두려워.